자, 말씀드리는 순간 현재 스코어 이거 몇 마리냐? 애들이 왜 여기서 이러고 있을까요? 자, 하나, 두 개, 세 개, 네 개. 공간이 날려가겠다. 나봐, 나봐. 어씨. 열네 개. 조리퐁 하나 뜯었습니다. 네. 아이고. 날씨가 추워서 그런가 몇 마리 없네. 많이 먹죠? 다 먹으면은 하나 또 뜯고 이렇게 하려고요. 하필 다 절로 날라가가지고, 씨. 여기 가서 찍어야지. 조리퐁이 작을 줄 알았는데 오늘은 몇 마리 없네. 다 합쳐봐야 이십 마리도 안 되겠다 오늘. 추우니까 애들이 다 어디 꼬로 박혀 있어요. 추우니까. 오늘 이렇게 날씨가 따뜻할 줄 알았으면은 아, 서울 가서 씨 북한강 탈걸. 하도 춥다고 해야 되니까 와보니까 하나도 안 추운 거야 낮에. 에이, 사람도 없고, 에이, 좋네요. 거의 이렇게 빨리빨리 안 먹어 애들. 아, 그러니까 날씨가 추우니까 이렇게 많이 이렇게 활동성이 빠르질 않고, 지금 이거 옛날에 한 사십 마리 이상 있었던 것 같은데 잘 먹지도 못하네요. 저도 여기 들어가서 같이 헤엄치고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물이 참 깨끗하고요. 날씨가 추워지니까 물이 참 맑고요. 다 보여 이렇게 물고기들 노는 거. 다 먹었으면은 자, 하나 또. 자, 두 번째 봉지 여기서 뿌려줘야, 어? 여기서 뿌려줘야 절로 흘러가니까 애들이. 자, 이거 알아 얘들아. 아, 온다 온다. 왔다. 배가 부른가 자식들이. 후딱후딱 못 먹고선 빨리빨리 먹어야 오늘 또 뻥이오까지 다 먹을 거 아니야. 다 합쳐도 이십 마리가 안 되죠. 예전에 그냥 삼, 사십 마리씩은 그냥 있었는데 <laughs> 다 이제 추우니까 겨울잠 자러 간 건지 이제 동면 시작했나봐요. 겨울잠 자러. 좀 아쉽네.
첼로가 여기 있어요. 야, 날씨가 이렇게 좋을 줄 알았으면은 첼로야, 그지? 너 데리고서는 북한강 가서 한번 탈 걸 그랬어. 양평을 가든가 청평을 가든가, 씨. 아니면 저기 한강 타고서 반포대교나 한 바퀴, 잠수교나 한 바퀴 돌든가 했어야 되는데 참 요새 날씨가 이렇게 오늘 좋을 줄 몰랐네. 낮에 탁구장 갔다가 딱 나와보니까 너무 따뜻한 거야. 포근하고. 그래서 이거 오늘이다 해서. 네. 얘들 이렇게 못 먹어? 초리퐁 두 봉지를 다 못 먹네. 저도 이제 먹방을 좀 보여드려야 되는데 먹방 찍을 장소가 없어서, 먹는 거는 맨날 먹는데 어떻게 먹방을 찍을 장소도 없고 이렇게 매번 사람들이 있고 하니까 참 혼자서 방송 찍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학원에서 이제 혼자 이거 켜놓고 찍을 때가 제일 좀 이렇게 뭐 편안하고 안정적이고 그렇고요. 웬만한 식당에서 이렇게 혼자 이거 들고서 방송 찍으면서 이렇게 먹는 게 쉽지가 않아요. 누가 앞에서 찍어주면 또 괜찮겠는데 자꾸 주변 사람들이 또 이제 의식하게 되고 하니까 조금 쉽지가 않아서 저도 아쉽습니다. 이제 제가 못 찍는 거를 이렇게 얘네들로. 근데 오늘 다 합쳐봐야 이십 마리 넘겠다. 이제 이십 마리 넘겠는데 뻥이오까지는 뜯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? 안녕. <laughs> 자, 그래 먹었으면은 뻥이요 한번 뿌리겠습니다. 배가 부른가 봐. 슬슬 이 자식들이 겨울 되니까 확실히 활동성이 많이 떨어져서 이렇게 먹이 활동을 많이 가을에 많이 쪄놓고서 이제 겨울에 또 실컷 쉬어야 되니까. 물이 자꾸 이제 유속이 이쪽으로 흐르니까 애들이 자꾸 이쪽으로 오네. 유속이 이쪽에 있으니까 예, 이쪽으로 자꾸 흘러. 오늘 분량은 충분히 나올 것 같고, 이왕 한 거 이거 한 봉지 더 뜯어서, 잠시만요, 한 봉지 더 뜯을게요. 아이고, 이제 마지막 봉지입니다. 네 봉지째. 자, 뿌립니다. 다 뿌렸어요. 이제 네 봉지 끝났어. 자식들 빨리빨리 안 먹어. 아, 이렇게 해서, 예? 역시 먹방은 송구예요. <laughs> 역시 먹방은 송구입니다. 예.
아, 아침에 탁구 많이 쳤네. 오랜만에 또 몸이 안 좋아서 요즘에 쉬다가 탁구 좀 오랜만에 쳤고, 예, 그 다음에 이제 또 나왔더니 이렇게 날이 따뜻해. 아유, 날씨가 이렇게 좋아. 그래서 지금 이렇게 왔는데 애들이 안 먹어. 씨. 에이, 자식들 먹방 끝났다, 이 자식들아. 야, 밥이 씨. 안 먹네? 붕붕 떠다니 큰일 났다. 나 걸리면 큰일 났는데 이거. 아, 이렇게 많이 떠다니는데 안 먹어 애들이? 어, 멍멍이 또 한 마리 있다. 오, 안녕. 자, 더 이상은 안 되니까 끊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아유, 이렇게 잘 나오나? 이렇게 잘 나오는구나. 예. 예, 지금까지 Holypingpongman 표범처럼 날아가 말벌처럼 쏜다의 송구였습니다. 예, 여러분. 아니, 머리가 왜 이래? 구독, 좋아요 부탁해요. 감사합니다. 아하.